그 다음 순서로는 이제 발표 토론을 하다 보면 기다리다 보면 지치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연찮게 젊은 분들이 뒤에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젊은 분들 발표를 듣겠습니다. 한국 YWCA 그 시민운동국장이신 우리 최수산나 선생님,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수산나입니다. 젊은 분이라 했는데 안 젊어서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앞에 임상우 선생님 발제 너무 감사했고요. 남부원 총장님, 유시경 신부님, 김종대 선생님, 차미경 선생님 토론 들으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또 뒤에 하시는 선생님들께도 박진용 총장님하고 두 분께도 제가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 발제를 준비하면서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저희 YWCA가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중립화에 대한 그 의견 먼저 간단하게 제가 갖고 있는 소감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간단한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차미경 선생님 말씀하실 때 조금 놀랐습니다. 제가 <laughs> 쓰고 싶었던 표현들, 단어들이 그냥 있어서요. 그대로요. 예, 일단 그 중립화 논리가 구한말 한반도에서 시작되었었던 건데, 무엇보다 한반도 상황을 국제적 정세라는 큰 틀에서 보면서 평화적 상상력을 결합했다는 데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혁신적이었는데 지금 봐도 혁신적인 아이디어고, 이 아이디어를 조금 더 가능성 있게 사회적으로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통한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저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제 한반도가 지금 분단 상황인 상황 속에서 이 통일 방안으로서 이것을 이야기하였는데, 중립화를 위해서는 남북의 자존 능력과 통합성뿐만 아니라 미국과 중국을 비롯한 외부 세력의 공동 보장 의지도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지금 종전선언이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평화협정이나 지금 종전선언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대화라든가 한반도 종전평화 캠페인이라든가 뭐 Korea Peace Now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사회적 공론화들이 프로그램들이 있었고 진행이 되었다고 생각이 합니다. 시민사회 그리고 정치권은 물론이고 또 글로벌 사회에서도 이렇게 확장이 되어 왔는데요. 지금 중립화에서도 보면 필수적인 요소들로 제안하셨던 것들, 뭐 비동맹 금지라든가 외국군 진입 금지, 그리고 비핵지대와 국방력은 좀 이야기는 되고 있지만 이런 어떤 그 이야기 단어들과 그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이뤄가야 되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의 과정들이 필요하고 또 각 과정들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협력해야 하는 연대라든가 주체들, 실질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한 행동에 대한 논의의 장을 통한 행동 방향과 로드맵을 통해서 이게 현실화 방안에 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실 YWCA가 했던 그 디아스포라와 함께하는 운동을 두 가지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첫 번째는 한민족 여성 대회였습니다. 세 차례를 진행을 했는데요. 1차는 94년에 중국 연변이고 2차가 미국 뉴욕, 그리고 3차는 한참 넘어서 2013년에 다시 연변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때 이제 한국, 중국 1차에서 한국, 중국, 독일, 미국, 일본에서 48명이 참석했고 미래의 세계와 여성 문화를 위한 모임이란 주제로 토론을 가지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정말 처음 만나서 서로 어떻게 보면 이질감과 동질감을 확인하고 그리고 상호 차이를 이렇게 만나면서도 또 좁혀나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2년 후에 뉴욕에서 만났을 때는 훨씬 많은 나라에서 85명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만나게 되었고요. 각 나라의 주요 이슈와 활동을 이야기하면서 평화의 의미를 어떻게 보면 확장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한민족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들을 인식하고 그렇게 평화를 만들어가겠다고 하는 그 주역체로서 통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눴고, 이 당시가 이제 고난의 행군 시대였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지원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얘기와 이것을 국제 여론으로 호소해보자라고 하는 결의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2013년에 갔을 때는 기류의 평화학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갔었는데요. 이때는 한국, 중국, 미국에서 75명이 참석을 했고, 앞에 1, 2차의 결과로서 사실은 성과로서 연변 민들레 문화교류협회라고 하는 것을 한국 YWCA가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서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중국에서는 YWCA 이름으로 활동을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체가 설립이 되었고요. 저희가 뭐 앞뒤로 이렇게 모르게 이렇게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 리더십 훈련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여성들이 여기에서 이 3차 대회를 굉장히 많은 부분을 역할을 담당하셨고, 그리고 또 조선족 여성들이 어떤 동북아 평화의 주최자로서 역할을 하겠노라, 북한과 가교 역할을 하겠노라, 이런 토론들을 가진 자리였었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인데요. 두 번째 프로그램은 YWCA 여성평화순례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년에 YWCA가 창립 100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95주년부터 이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이제 한라산부터 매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은 한라, 지리, 태백은 올랐는데 이제 작년과 올해는 저희가 산을 갈 수가 없는 코로나 상황이었어서 산을 가지 않고 홀로 걷는 평화순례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했고요.
재미있는 거는 이제 95주년에는 95명의 평화순례단을 선발을 하고 96년에는 6주년에는 96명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이 계속 플러스가 되어서 나중에는 이제 그 인원수가 더하면은 거의 한 600명이 되잖아요. 그 인원이고 또 거기에 이제 평화순례단으로는 선정이 되지 않았지만 계속 순례에 참여하겠노라고 하는 분들까지 해서 현재까지만으로도 1000명 정도가 참석을 했습니다. 이 사업은 이렇게 보시면은 쭉 산마다 산의 특색을 갖고 있고 명산의 의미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명산이 갖고 있는 의미가 그냥 지리적인 특성만이 아니라 이것을 또 우리의 어떤 역사적인 맥락과 굉장히 많이 연결을 시켰습니다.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9년에 저희가 주제가 태백산에 가면서 디아스포라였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디아스포라들과 함께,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한국과 뭐 미국과 그리고 중국에 계신 분들, 조선족 분들하고는 계속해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지만 19년에는 좀 대상을 많이 확대했습니다. 그렇게 된 거에는 그 2019년에 갔던 이 산에, 태백산에 삼수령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삼수령이 세 개의 강의 발원지예요. 한강하고 낙동강하고 오십천이라고 하는 곳에. 그래서 거기에서 시작해서 하나였음의 기원이라고 하는 표현이 거기서 나오고요. 거기서 시작해서 퍼져나간다라고 하는 의미로 디아스포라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됐었고, 이 매해 등반에 앞서서 사실 저희들은 그 북향민, 그 탈북민들하고 매회 매년, 그러니까 4, 5회에 기류의 평화 포럼이라고 하는 것들을 진행을 하면서 의식 향상하는 그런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때 이제 19년에 주제를 했을 땐 이 친구들이 이제 그 국내 거주하는 고려인 3세들인데요. 이 친구들 또 뭐 자이니치, 또 북향민, 뭐 또 사실은 한국 저희 사무실에 같이 일하는 친구인데 이제 몽골인이에요. 그래서 이분들과 참여를 하고 하면서 했고, 그때 이제 아까 김종대 선생님도 얘기하셨던 전우석 감독님의 영화를 저희가 헤로니모 임을 찾아서를 같이 거기서 같이 보면서 예, 감독과의 만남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제 그 내년에 100주년을 맞아서 제가 코로나 상황이 아니면 이제 백두산을 등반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다른 것들도 구상을 하고 있고, 또 디아스포라들을 좀 더 확장해서 국제 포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런 분들 참석하셨고, 예, 전우석 감독님들도 <laughs> 있고 있습니다. 예, 그 저희가 사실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했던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삼수령이라고 하는 그 거기에서 이제 나오면서 이것을 그 주제를 채택을 했던 거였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개념은 동질성이라는 것을 갖지만 동시에 뭐 이분들의 어떤 역량이나 또 네트워크라는 것을 내포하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던 부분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하고 관련해 가지고 좀 제가 고민하고 또 그동안에 이제 얻었던 성찰들을 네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실은 그 민족성에 기반해서 저희가 시작한 건 맞습니다. 한민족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표현도 시작했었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회를 거듭하면서 이게 글로벌 시민이라고 하는 인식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참가자들이 연령도 다양하고 국적, 민족성도 다양해진 겁니다. 그래서 참가자들조차도 아, 우리 사회가 이미 다문화 사회다라고 인식하게 되었고, 또 남북이 뭐 하나의 민족성을 갖췄다, 이거를 강조하기에는 너무 이질적이다라고 하는 거를 깨닫게 된 거죠. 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판단함으로써 민족성 개념에서 세계 시민의 개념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환치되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만남과 토론을 통해서 가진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디아스포라 분들이 사실 두 개 이상의 국가에 속한데 이분들의 디아스포라의 다면적 정체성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속해 있는 국가의 사회적 문제나 현황을 제가 그냥 무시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거를 함께 뭐 이해하고 풀어나가려고 하는 노력에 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반도 평화라고 하는 렌즈를 통해서 다른 지역과 국가의 문제를 이해하고 연대 협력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연변 민들레 문화교류협회라든가 그거를 설립했죠, 저희가. 그거라든가 또 일본에 있는 일본의 조선학교의 문제에 대한 관심이 대표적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디아스포라와의 만남이 결국 상호 이해의 폭을 넓혔다는 건데요. 이 만남 자체가 저는 한반도 통일을 준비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 그 공존하면서 사전 배우고 사전 배움과 경험의 그런 기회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우리가 통일사회에는 어떤 가치를 갖고 어떻게 상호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학습해 나가는 그런 집단학습의 계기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MZ세대 얘기 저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 한반도 통일이 이 지금 젊은 세대들한테는 동질성의 회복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양성 속에서 일치라고 하는 개념을 갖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이 디아스포라 경험을 겪은 청년 세대가 인식하는 평화체제의 통일은 한반도 안에서 전쟁과 갈등을 겪은 이런 우리하고는 조금씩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타인에서 규정되는 것도 굉장히 거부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자발적이고 자치적인 조직을 통해서 관심 있는 이슈들을 직접 풀어낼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이프 스페이스를 제공하는 것이고 또 최소한의 자원들도 지원되는 것이 디아스포라를 세워줄 수 있는 필수적인 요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간단한 제 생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